자, 이번 시간에는 집합의 포함관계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해보기로 하겠는데요. 자, 포함관계는 어떤 개념이냐 그러면요. 우리가 숫자에서, 숫자에서 일과 이가 있으면 일과 일이 이보다 더 작다, 이가 일보다 더 크다, 일이 이보다 더 작다 이렇게 소위 말하는 대소관계를 얘기했었죠. 그러니까 숫자가 실수상에서는, 실수상에서는 어떤 두 숫자를 가져오더라도 항상 대소관계가 있잖아. 크다 작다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복소수에서는 없지만. 자, 그럼 이런 것을 좀 확장해서 그럼 집합에서는 어느 것이 더 크다 작다라는 게 어떤 개념일까라는 거예요. 그래서 크다 작다의 개념을 갖다가 여기서는 크다라는 개념보다 포함한다라는 개념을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이렇게 집합 A가 집합 B에 쏙 들어가는 경우를 갖다가 우리가 포, 그 포함된다라고 말을 하고요. 그래서 집합 A가 B에 포함된다 기호는 이렇게 써요. 원소 할 때는 A가 A의 원소에 달다 짝대기를 한 개 더 있었는데 이번에는 포함한다라고 말을 하고 이때 이 A를 갖다가 B의 뭐라 부분집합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부분집합이라고 따지면 작은 거예요. 자, 그러니까 보면 그러면 우리가 한번 봅시다. A가 일, 이, 삼이야. B가 이, 삼, 사야. 그치? 아이고. 일, 이, 삼, 사, 오야. 이래 돼 있으면 A에 있는 여기 A에 있는 모든 원소가 일, 이 여기 있고 이가 여기 있고 삼이 여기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A에 있는 모든 원소가 B의 원소가 되면 A를 갖다가 B의 부분집합이다라고 말을 하는데 이유 자체는 뭐 알겠지만 이름이 그래 붙은 이유는 B에서 일부분만 가져와가지고 만든 집합이잖아요. B에서 일부분만 가져와서 만든 집합이다라고 말해서 우리가 부분집합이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근데 우리가 부분집합 중에서 부분집합이 나오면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두 가지를 꼭 기억하고 계셔야 되는데, 첫 번째, 공집합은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다. 요것 왜 그런지 조금 이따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두 개는 꼭 기억하고 계셔야 돼, 계셔줘야 돼요. 두 개를 꼭 기억하고 계셔줘야 됩니다. 하나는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다. 두 번째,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의, 좀 이상하네 말이, 부분집합이다.
요거 두 개를 꼭 기억하고 계셔줘야 돼요. 부분집합 문제에서는 항상 이거 두 개를 강조하거든요. 그래서 기호로 쓰면은, 기호로 쓰면은 공집합은 어떤 집합에 항상 어떤 집합의 부분집합이다 되고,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의 부분집합이다. 그래서 요거 두 개는 항상 성립한다 라고 여러분 생각해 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우리가 부분집합 중에서 부분집합 중에서 이렇게 자기 자신이면 좀 이상하잖아, 그치? 그래서 자기 자신이 아닌 부분집합을 갖다가 진부분집합, proper subset. 진부분집합이란 말은 진짜 부분집합으로서 부분집합은 자기 자신도 부분집합에 포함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진부분집합이란 말은 자기 자신을 제외한 부분집합. 마치 우리가 육의 약수가 일, 이, 삼, 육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육도 육의 약수가 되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일은 모든 수의 약수가 되잖아요, 그렇지? 그런 개념으로 요게 공집합 개념이고 요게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의 부분집합이다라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 개 더 아셔야 될 게 뭐냐 그러면 서로 서로 부분집합 관계 있으면 우리가 A랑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면 요렇게 되는 것처럼 요렇게 되는 것처럼 A가 B의 부분집합이고 B가 A의 부분집합이면 서로 서로 부분집합 관계 있으면은 두 집합이 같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어쨌든 중, 요거는 뭐 상식적으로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이제 이 두 개를 갖다 살펴볼 건데, 살펴볼 건데, 자, 한번 봅시다. 왜 저래 되는가를 생각해 보면, 자, A라는 집합이 일, 이, 삼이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자 이 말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부분집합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 그러면 여기에서 꺼내서, 꺼내서 그치? 집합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럼 원소가 지금 일이 있고 이가 있고 삼이 있잖아요. 그쵸? 그럼 일을 꺼낼 수도 있고 안 꺼낼 수도 있겠죠. 이도 꺼낼 수도 있고 안 꺼낼 수도 있겠고, 그 삼도 꺼낼 수도 있고 안 꺼낼 수도 있겠죠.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결국 다 꺼낸다 라는 말은 뭐를 의미하겠습니까? 일, 이, 삼을 의미하겠고, 일은 여기 일, 이, 삼 이렇게 했을 때 일은 꺼내고 이, 삼은 안 꺼낸다고 말하면 뭐가 되겠어? 일. 일은 안 꺼내고 이, 삼을 꺼낸다고 말하면 뭐가 되겠어? 이, 삼 이래 될 거라 이 말이에요. 결국 이 부분집합이라는 것은, 이 부분집합의 개수는 이런 걸로 만들 수 있는데 이런 걸로 만들 수 있는데 요렇게 다 꺼낸 경우가 다 꺼낸 경우가 여기에 해당하기 때문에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의 부분집합을 할 수가 있고, 전부 다 안 꺼내는 거, 전부 다 안 꺼내는 거 어디에 대응되겠어요? 공집합에 대응되겠죠. 그쵸? 그래서 요 경우를 공집합에 대응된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의 부분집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고요. 이거를 이해한 사람은 부분집합의 개수가 개수가 일, 이, 삼, 이 집합의 부분집합의 개수가 이의 세제곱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해 놓을 수 있습니다. 왜? 일이 취할 수 있는 게 오엑스 두 가지, 이가 취할 수 있는 게 오엑스 두 가지, 삼이 취할 수 있는 게 오엑스 두 가지이기 때문에 오일 때 두 개, 오일 때 두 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수형도라 그러는데 O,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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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삼 이렇게 주어지기 때문에 이 경우의 개수가 총 몇 개다? 여덟 개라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걸 생각해 보면은 부분집합의 개수가 왜 이렇게 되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을 겁니다.